또 피즈네. 녹턴은 어차피 초반에는 무조건 사려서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가 누구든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상대 정글이 안 보이면 무조건 사리는 게 맞아요. 녹턴 같은 경우에 진짜 갱에 취약합니다. 오케이. 피즈 같은 경우에 1대1로 딜교한다 치면 절대 안 지긴 안 져요. 재간둥이로 6렙 전에는 내려오는 거, 그거 그때 딱 쓰시면 되고, 피즈 6렙 이후에는 궁을 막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궁이 안 맞고 그냥 멈추거든요, W를 쓰면. 네. 그럼 그냥 뒤로 쭉 빠지면 되고요. 그전에는 재간둥이 막아주시면 됩니다. 6렙 때도 재간둥이 막아주셔도 돼요. 일단 갱 안 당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뒤에서 약간 좀 빠져서 하고 있고요. 렉사이가 이거 봐줘야 되는데. 잡았다. 안 쫓아가도 되겠지. 아, 죽었네 저게. 나 안 간디. 미드 너무 밀려있어서. 일단 라인은 게이득. 오케이. 라인 잘해놓고 내가 갔네. 초반에 녹턴이 그 교전이 세가지고 굳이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. 먼저 가주면 이겨요. bottom이 또 문제네. 아이씨. Q 못 맞춰주면 이제 근접 챔피언이나 뭐 거의 모든 상대한테 해당합니다만 Q 못 맞추면 딜교 웬만하면 빼세요 그냥. 딜이 거의 한 2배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걸로 저는 알고. 아이씨, <laughs> 공포도 이상한 데 썼어. 죽을 뻔했네. 이 정도면 피즈가 다이브 쳐도 쟤도 죽이고 죽일 수 있어서 굳이 집을 갈 필요는 없습니다. 둘 다 뺐네. 들어올 그건 안 된다, 약간 각이. 집 가줘야지. 무리하지 마세요. 이거 라인 밀어도 되는데 렉사이면 죽는 거니까. mana가 없을 때는 그냥 빠르게 집 가주세요. 웬만하면. bottom을 한번 가봐야 되겠다. 될지 모르겠는데.
집 갔다가 이렇게 bottom이나 top 찔러주는 게 좋은데 하위 tier에선 좀 잘 먹히던데 상위로 올라오면서 녹턴이 안 보이면 그냥 사리는 친구들이 많아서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안 보인다. mid 밀어서 압박할게요. 지금 타이밍이 압박 타이밍이라. minion 이렇게 많으면 내려오기 힘드니까 빠르게 가주는 게 맞아요. 오케이. 개이득이죠? 쓰레쉬 그냥 잡자. 아우, 점멸 뺐다. dive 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이거 먹자. dive는 에바잖아. 오, 그렇지. Nice. Mid 커버 가야 되겠다. 욕 먹어요. 욕 먹어, 욕 먹어. 이득 많이 봤다. 게이득. 라인전보다 로밍에서 그거 뭐였지? 이득을 챙기는 champ라고 생각해주시면 편해요. 미드 녹턴 자체가 라인전에 힘을 쏟기보다는 궁을 이용해서 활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다른 라인을 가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. 렉사이가 bottom 쪽에 보이죠? 딜교가 안 되죠. 올라오네. 보이면 그냥 빠지면 되고, 여기 ward 하던지 여기 ward 하던지 둘 중에 하나 해주시면 돼요. 피즈가 2kill 먹고 왔네. 근데 아, 아깝다. 일단 내가 궁이 있으니까. 그렇지. Nice. 이제 딜이 좀 되지, 어느 정도. 난 피즈와 마크 해주면 되니까. 딜 자체는 어마무시하거든요. 아, 이게 좀 아쉽다. 시간이 14분 전이면 진짜 개굿인데.
아우, 까비. 아, 와드 지우는 거 너무 좋아, 진짜. 너무 내 취향이야, 이거. 맞아야지. 그렇지. 아우, 그라가스 좋아. 너무 만족해. 이제 딜 진짜 잘 나오겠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즈 집 갔으면 밀지, 이거. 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top 커버 한번 해줘야 되겠다. top 아직 하나도 안 밀렸으니까 가주면 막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피오라 피도 없어서 가면 잡겠네. 됐다. 이거 잡았다. 망원경 있어가지고. 그렇지. 아우, 깔끔해. 생각하면서 상대 그냥 참 상대해주면 돼요. 네. 아우, 말이 꼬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 또 이제 잘해주고 있네, 지금. 초반에 막 말리더니. Top도 깔끔하게 또 밀어줄게요. 공속템을 안 가도 되게 빠릅니다. 222씩 바뀌잖아. 아, 금방 부숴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즈 진짜 아무거나 못하죠. 킬만 먹었는데 이 킬. 잘 끊어줘. 카이사는 약간 은신 때문에 조금 애매하긴 한데 공포부터 걸어놓고 있으면 뭐 다이브 아닌 이상 웬만해서는 잡아요. 다이브는 좀 애매하지. 여기 와든갑다. 아니네. 와, 진짜 빨리 밀죠. <laughs> 조금만 안 오면 금방 밀어요, 진짜로. 야, 포탑 미는 속도는 진짜 내 취향이다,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무런 템을 안 갔는데 이 정도라니. 공속템을. 쓰인다, 많이.
환자를 처치했습니다.
아, 깔끔해. 딜이 진짜 잘 나오니까 그냥 그거 감점만 터지면 웬만하면 잡아요.
학살 중입니다.
아, 좋아. 마무리도 좋아. 용 먹어, 용.
세 번째 템은 양날도끼 가시면 됩니다. 아우, 끝났네. 너무 깔끔했다, 이번 판. 수고하셨습니다.